어, 이 차량이 진짜 제가 장담하는데 전 세계 진짜 최저가예요. 전 세계. 안녕하세요. 안녕마이카 프리미엄 채널의 이규민 실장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에서는 어, 진짜 많이 저렴한 진짜 많이 저렴한 수입차 한번 준비해 봤거든요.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이쪽 앞쪽 한번 보시면은 요 H 현, 요 혼다 마크가 딱 있는 플래그십 세단인 레전드 차량 한번 제가 준비해 봤는데요. 이 차량 간단한 스펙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은 혼다 사 세대 삼 점 오 모델이고요. 이천칠 년식이며 주행거리 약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. 성능 기록부상 지금 조수석 앞 휀더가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인데요. 이 차량 일단 금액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. 백구십, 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. 어, 이 차량이 진짜 제가 장담하는데 전 세계 진짜 최저가예요. 전 세계. 일단 전국에서는 일단 무조건 최저가고요. 이 백구십만 원에 이 레전드 차량 절대 만나보실 수가 없을 거예요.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끔 최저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지금 이쪽 보시면은 이 라세티, 이 대우, 대우마크 있는 라세티거든요. 지금 이 차량도 삼백삼십만 원이에요. 근데 지금 플래그십 세단, 수입 플래그십 세단이 백구십, 백구십만 원인데요. 백구십이라고 뭐 차 어디 문제 있는 거 아니냐? 절대 아니에요. 차량 지금 관리 상태 좋고요. 심지어 옵션도 아주 만족스러우실 거예요. 일단 외관 상태 한번 보시면은 일단 색상은 요즘 들어서 인기가 많은 이 블루, 약간 그 뭔 색이라고 해야지? 약간 그 파란기를 띠는데 옅은 파랑? 약간 좀 요즘 들어서 인기 많은 색상이에요. 다크 블루 색상? 그런 색상인데 이때 당시에 은색 아니면 검은색을 많이 뽑았잖아요. 되게 젊으셨던 분이 타셨는지 딱 색상도 요즘다운 색상으로 딱 뽑혀져 있고요. 일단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엄청 깔끔해요. 헤드라이트도 양쪽 다 지금 아주 깔끔하게 잘 유지되어 있고요. 어, 흠 잡아보자면은 지금 요 정도, 요 정도까지는 저희가 한번 이해를 해주자고요. 어, 그만큼 아주 깔끔하게 잘 유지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지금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 같은 게 약 칠십 이상 남았기 때문에 교환하실 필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고, 어, 지금 전체적으로 쭉 한번 봤을 때 리피터도 깔끔하고요. 그리고 백구십만 원짜리 플래그십 세단에 이렇게 썬루프까지 딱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. 전체적으로 봐도 아주 깔끔하고, 백구십만 원을 제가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진짜 옵션이 좋아요. 어, 백구십만 원 치고 지금 썬루프 뒤에 쪽 한번 보시면은 딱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, 전동 트렁크까지 딱 있는 모델이거든요. 그리고 트렁크 공간으로 봤었을 때도 아주 널찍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골프백 이렇게 집어넣으실 수 있는 공간까지 있고요. 또한 밑에 쪽 한번 보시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, 이거 딱 눌렀을 때 지금 작동까지 매우 잘 되고 있고요. 이쪽 보시면 테일 램프도 아주 깔끔하게 잘 유지되어 있고요. 이쪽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, 그 머플러 이렇게 장착이 잘 되어 있고요. 어, 지금 외관 상태로 봤었을 때는 연식치고 매우 깔끔하다, 이런 표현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제 바로 앞좌석 가서 옵션 체크 한번 해보죠. 자, 이렇게 앞좌석 한번 보시면은 이 시트 한번 보세요. 시트가 이게 진짜 빵빵하거든요. 이게 되게 되게 푹신해요. 이 레전드 차가 실제로 앉아보시면은 되게 편안한 승차감을 가질 수 있는 시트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전체적으로 딱 여기 엘이디까지 이렇게 교환이 들어간 모습이고요. 자, 이제 앉아봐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. 이렇게 딱 키를 돌려서 시동 진짜 매우 한 번에 잘 걸리고 있고요. 실주행거리 한번 확인시켜 드리자면 약 십사만 삼천육백 킬로미터, 연식 생각했을 때 매우 적은 주행거리라고 보시면 돼요. 경고등 들어온 거 없고요. 핸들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, 이쪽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, 그리고 이쪽 보시면 볼륨 조절 버튼들, 뒤쪽에 이렇게 paddle shift가 장착이 되는 모델이고요. 또 이쪽에서 이렇게 auto light, auto light 장착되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에이치아이디 순정 램프까지 들어간 모델이고요. 이쪽 보시면 이렇게 전동 접이 미러, 심지어 이렇게 메모리 시트까지 일 단, 이 단으로 메모리 시트 기능, 위쪽 보셨을 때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이 채널, 이쪽 보시면은 내비게이션은 빠졌지만 이렇게 후방 카메라, 지금 감지 센서까지 매우 잘 울리고 있는 모델이고요. 이쪽 보시면 공조 시스템, 오디오 조절 버튼들, 심지어 백만 원대로 통풍 시트까지 이렇게 들어가는 모델이고요. 이렇게 열선 시트 삼 단까지 있는 모습이라는 점, 그리고 이쪽 보시면 시거잭 공간, 그 이쪽에서 컵 두 개 꼽으실 수 있는 공간, 이렇게 수납 공간이 나타나는 모델이고요. 위쪽 한번 보셨을 때 이렇게 썬루프, 그리고 이쪽 버튼 눌렀을 때 뒤쪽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후석 커튼까지. 제가 진짜 이 차량 장담하는데 영상 올리자마자 저 엄청난 문의가 많이 올 것 같거든요. 진짜 백만 원대로 이 레전드 차량 찾으실 수 있으시면은 진짜 그건 당장 사셔야 돼요. 진짜 절대 나올 수 없는 금액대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일단 실내 컨디션도 아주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는 차량이라는 점 이렇게 한번 좀 강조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자, 지금 혼다의 브이텍 엔진이 들어가는 이 레전드 차량이고요. 에이치아이디 순정 램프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좋아요, 차 진짜로. 여러분 오셔가지고 이 차량 꼭 한번 시승 이런 거 다 가능하기 때문에 시승까지 한번 해보시고 뭐 하체도 한번 띄워보셔도 돼요. 진짜 어, 혼다 레전드 차량 같은 경우는 사실 부식이 많이 없는 차고요. 잔고장도 크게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차량 판매 금액 백구십만 원이고요. 이 차량 궁금하신 점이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대표번호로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안녕마이카 프리미엄 채널의 이규민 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